안녕하십니까, 코넬의 힘 대구코넬비뇨기과 원장 이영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정상적인 성행위에서 화장실이 꼭 등장하는 이유에 대한 제가 확실한 내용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귀던 여자친구가 용변을 보기 위해서 화장실에 들어가자 뒤따라가서 강제로 추행한 남성이 징역형에 처해졌고, 치킨집 사장이 아르바이트 직원을 화장실에서 성추행해서 징역형을 선고받았고, 너무 유명한 이제 연예인이 화장실에서 일어난 성추문으로 온라인 뉴스가 거의 도배되다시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왜 이처럼 비정상적이고 불법적인 성행위에서 왜 꼭 화장실이다라고 하는 공간이 등장하게 될까요? 반복적으로 성적으로 일어나는 비정상적인 성욕이나 성행위를 성도착증이다라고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상대방의 모욕을 주는 행위, 또 사회적으로나 법적으로 허용되지 않는 파트너를 선택을 해서 고통을 주는 행위를 말하며, 불법적인 성행위나 성범죄도 모두 포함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비정상적인 성도착증에서 꼭 화장실이다라고 하는 공간이 등장을 합니다. 화장실은 대변과 소변을 해결하는 공간이므로 악취도 동반될 수가 있고, 성행위를 가지기에는 턱없이 좁고 지저분할 수 있는 곳인데 화장실이 왜 등장하게 될까요? 화장실은 남성이 성행위를 목적으로 한 경우에 외부의 시선으로부터 차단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성과 단둘이만 있을 수 있는 좁은 공간인 화장실에서는 상대와 신체적 접촉이 쉽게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좁은 공간에서는 뭐 전이나 사랑의 대화는 있을 수가 없고, 남성이 원래 목적으로 하는 삽입에 의한 성행위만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좁은 공간에서의 신음소리의 고치는 이성을 단절시키는 효과도 발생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마치 나이트클럽에 가면은 고막이 터지도록 음악을 높이게 되면은 막 춤추는 그대만 몰두하게 되는 효과가 발생하는 것처럼 좁은 공간에서의 신음소리는 더욱 성행위를 촉진하게 되는 그런 효과를 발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예고되지 않은 비정상적인 화장실이라고 하는 공간에서의 성행위는 상대방 여성에게는 치명적인 고통을 줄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이어야 할 화장실 같은 공간을 침범해서 이루어지는 성행위는 여성에게는 평생 씻기 힘든 트라우마만 안겨줄 수가 있게끔 되는 것입니다. 닥터코넬이 오늘 선언을 하겠습니다. 금일부터 어떤 남성이든지 여성들만의 개인 공간인 화장실은 어떤 경우에도 침범을 하거나 넘보지도 말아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넬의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